오늘 급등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한일단조입니다. 한일단조. 자, 세력들이 좀 매수를 했고요. 저는 부동산을 하고 있습니다. 취미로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010-9789-7237로 전화 주시면 급등주 단톡방이 있습니다. 급등주 내일 바로 올릴 수 있는 단톡방 공짜입니다. 그거 드릴 테니까 한번 문자로 저기 카톡방 달라고 하시면 됩니다. 자, 우선은 여기 보시면은 매수가 많이 되어 있을 걸로 보이는 이유가 공유 하나 창을 좀 보면요. 매수 매도 나오죠. 매수가 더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아, 매수가 좀 되었구나 이렇게 판단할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그리고 보시겠습니다. 이게 차트를 보면은 <coughs> 좀 이렇게 나와 있죠. 60분 봉도 좀 나와 있고 차트가 굉장히 고르죠. 고릅니다. 굉장히. 그리고 상승 기미가 있고요. 지금 현재 좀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승 기도를 나오고 있고 계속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자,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자, 보이시죠? 그래서 한일단조가 급등이 나올 것 같아요. 급등이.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잘 기억을 해 두시면 되는데, 좀 프로그램 한번 볼까요? 자, 프로그램 좀 들어왔네요. 네, 친구 해갖고 들어왔습니다. 친구, 친구, 친구야, 친구 들어왔습니다. 자, 우리는 친구가 필요합니다. 어떤 친구? 세력과 함께 친구. 그 다음에 우리 친구들은 뭐예요? 같이 올리는 친구. 예, 그렇죠? 친구. 자, 급등주 원하시면요. 010-9789-7237 문자 주시면 카톡방 드립니다. 카톡 공짜입니다. 그냥 들어오셔서 구경만 하시면 돼요. 급등주만 가서 낚아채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급등주 오늘 뭐 드렸다고요? 제가 뭐 드린다고요? 한일단조 옆에 친구요. 얼른 오세요. 친구요. 한일단조로 급등합니다. 급등합니다. 친구요. 그렇다고 이빠이 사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주식을 <coughs> 이빠이 사시면 안 되고 50% 현금, 그 다음에 금액이 왕창 들어가면 떨어져요. 돈을 못 벌어요, 여러분. 세력들도 먹고 살아야 되는데 그런 금액 왕창 넣으면은 그게 되겠습니까? 그냥 적당하게 그냥 뭐 한 50만 원이나 넣든가 100만 원 이렇게 해서 해야지.
이거를 막 몇 천만 원씩 때려 넣게 되면요, 그냥 안 갑니다. 진짜. 뭐 비중 큰 거나 이런 거 괜찮아요. 뭐, 응? 에코, 응? 에코 같은 경우는 괜찮죠. 에코 같은 경우나 뭐 거래량 엄청 이런 것도 괜찮은데, 이런 것들은 그렇게 하면은 안 갑니다. 얘네들도 그 살으려고 하는 애들인데, 그쵸? 그러니까 친구여, 적당히 넣어서 와라. 100이든 50이든 이런 식으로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지금 그러니까 절대 비중을 많이 실으면 안 된다. 보시고 저희 단톡방에 오시면은 또 이제 추천주가 많이 있어요. 추천주가 있으니까 급등주를 드리는데, 거기 리딩 하시는 분이 따로 또 주십니다. 그분이 주시니까 저는 리딩을 안 하고 있어요. 안 하고 있고, 그래서 이제 그분한테 받아서 하시면 되고, 저는 가끔씩 이렇게 드리고 하고 있고, 그리고 제 것도 종목이 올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들어오시면은 제 것도 받아서 보시면서 이렇게 하실 수가 있어요. 저도 들어가 있습니다. 저도 아시겠죠? 그래서 저는 부동산 하고 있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제가 거기 방장이니까 오셔서 한일단조 급등합니다. 꼭 이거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또 하나 급등도 또 하나 드릴 테니까 우선 단톡방에 오세요. 오셔서 이게 급등하려면 그거라도 급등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쵸? 이게 안 되면 저거라도 급등해야 되니까. 네, 오늘 코스닥 차트입니다. 오늘 코스닥 밀렸죠. 보면은 뭐 올라갔다가 그냥 바로 밀려버렸습니다. 지금 종가 마이너스 코스닥 그런 상황이고요. 계속 내려가고 있는데 저점 지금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점 유지하고 있고요. 코스피는 지금 어떻죠? 코스피는 좀 뭐 오르는 식이네요. 오르고 있어요. 코스피는. 코스닥만 지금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코스피하고 코스닥하고 따로 국밥으로 좀씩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코스피, 코스닥은 지금 뭐 나락이고, 지금 나락이라기보다도 뭐 올랐는데 그냥 횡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횡보. 그래서 코스피가 이제 좀 재밌어요. 재밌고 이제 하니까 코스피도 하고 코스닥도 하고 뭐 닥치는 대로 하는 거죠. 이제 대형주가 가게 되면은 중형주가 좀 떨어지고, 그쵸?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비중이 많이 들어가면, 다시 말씀, 비중이 많이 들어가면 안 돼요. 50% 뭐 그냥 싸게 해야지. 이게 왕창 들어가면은 안 올라요. 그 종목. 그 종목은 비싸게 많이 준 사람 책임이다. 양심에 손을 얹고 그냥 계셔야 돼요. 왜냐면 그게 얘네들도 다 이게 제가 50만 원어치 들어오죠. 100만 원어치 들어오면 다 알아요. 모른다 그러죠. 웃기는 소리 하지 말라 그러세요. 제가 아는 분이 세력을 하고 계신데 저기서 하고 계세요. 저기 하고 계신 데 있는데 은평구 쪽에서 옛날 그 무슨 조흥은행 했을 때 조흥증권 뭐 이거 해가지고 하는데 50만원 100만원 다 한대요. 다 한대. 그러니까 무슨 1000만원 모른다? 1000만원 여러분 2000만원 3000만원 다 잃어요. 잘못하면 주식은 조심하셔야 돼. 주식에서 돈을 딸라 그러면 각오를 하고 하셔야 되는 거예요. 각오를 하고. 예? 이게 완전히 없어질 돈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지 않으면 조심히 하셔야 되고 적은 돈으로. 그냥 몇 천만, 5천만, 6천만 했다가는 그냥 반토막 나는 거예요. 여러분 연봉이 날아가는 거야. 그렇게 쉽게 쉽게 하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그렇게 안 하려면 어떻게 저희 그 문자 주셔갖고 단톡방 들어오시면 됩니다. 01978-7237 단톡방 들어오시면은 급등주 있습니다. 제가 급등주 드리니까 급등주 받아가시면 돼요. 단톡 주소 드릴게요. 아시겠죠? 한일단조 내일의 급등주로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